미숫가루 가지고 막 블럭 갖다가 쌓아보기도 하고 막 뿌려보기도 하는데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옮겨주더라고요. 이거 막 깔아놓고 이걸로 밀어서 떨어뜨려 보기도 하고, 얘를 여기다 숟가락으로 엄청 열심히 모아가지고 엎어보기도 하고, 막 컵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엎어가지고 모양 만들어 보기도 하고, 자꾸 책상 밑으로 내려줘가지고 바닥에다 떨어뜨리는 거야. 왜 떨어뜨려? 이랬더니 아가니까 <laughs> 깔아서 떨어뜨려. 아, 그렇구나 했더니 자기가 다 떨어뜨리고 나서는 발로 밟아보더라고요. 자기가 신발 답답해 했더니 벗더니 발로도 밟아보기도 하고 손으로 만져보기도 하고 지금 열심히 보물찾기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블럭 보물 숨겨주고 찾아주고 열심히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.
어.
손에다가 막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뿌려줘.
어.
예쁘게 뿌리는 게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. 귀여워. 응?
아니야.
모여이.
그게 뭐야?
모여이. 모여이.
<laughs>
모여이. 모여이.